우리 앞에 놀이터 놀다 올게요.
잘 가.
유수지공원 갔다 올게요.
뿌뿌뿌뿌뿌.
가자.
가빈 빠빠이.
가빈아. 오, 날씨도 따뜻하고 좋겠다. 미세먼지도 없고, 그지? 오. 슉슉슉슉. 여기 우리 놀이터부터 갈까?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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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우리 가빈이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는 거 좋아? 음. 어이구, 옳지, 옳지. 할 수 있어. 으아! 으아! <laughs> 가빈 이거 타고 싶어? 그러면 옆에 거? 예, 예. 오, 뒤도 한번 돌아봐 주시고. 또 달려. 옳지, 옳지. 슝슝. 빠라바라바라바. 오. 슝. <laughs> 슝. 우리 가빈 잘한 뒤로 타기. 가빈아, 안녕. 가빈이 안녕. 슈. <laughs> 한 번 더 가요. 우. 아. 음, 음, 음. 엄마, 엄마 또 엄마 찾아요. 엄마. 우와, 가빈아 공원이다. 이거 봄에 오면 진짜 이쁘겠다, 그지? 쫑쫑쫑쫑쫑쫑쫑쫑 우리 가빈이가. 아이고, 잘 걷네. 아이고, 안 넘어지고 잘 걷네. 어이구, 쫑쫑쫑쫑. 일로 오세요, 가빈이. 가빈아, 거기로 가지 말고 일로 와.
우리 여기 다리 건너볼까? 짱짱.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배에 힘주고. 옳지, 옳지, 옳지. 음. 가빈아, 탈탈탈 해봐. 탈탈탈, 탈탈탈 해봐. 옳지. 그네 타러 갈까? 가빈아, 그네. 우와, 엄청 빠르다. 어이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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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우리 가빈 살려주세요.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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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슝, 슝, 부릉부릉, 부릉부릉, 슝슝. 안녕, 가빈이 안녕. 안녕. 음, 음. 이제 들어가서 밥 먹자. 우와, 그래.